중소기업 소상공인 제품 소비 촉진 행사인 동행축제가 이달 1일부터 시작돼 오는 28일까지 열리는데요. 지난 15일 동안 온오프라인 채널을 통해 총 5,775억 원의 매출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영 홈쇼핑도 같은 기간 동안 판매액 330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동행축제를 진행한 15일 동안 온오프라인 채널을 통해 총 5,775억 원의 판매 실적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달 15일까지의 매출 실적은 TV홈쇼핑 등 온라인 채널을 통한 매출과 O2O 플랫폼, 정책 매장 등을 합산해 산출했습니다. 온오프라인에서 2,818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 같은 기간 동안 온누리 상품권은 1,155억 원어치의 판매 실적을 올렸으며 지역사랑 상품권 판매액은 1,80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중기부는 이번 동행축제를 통해 다양한 온오프라인 기획전들을 마련해 중소 소상공인 제품의 판로 확대를 지원하고 있는데 이달 9일에는 유명 크리에이터와 진행한 라이브 방송에서 소상공인 협동조합인 순수한우 협동조합의 한우를 판매해 8,400만 원의 매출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공영홈쇼핑은 지난 1일부터 열린 동행축제에 참여해 15일 기준 판매액 330억 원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많이 팔린 상품은 18,000세트, 8억 8천만 원어치가 팔린 도미솔 김치이며 농협 세척사과와 모나리자 화장지도 각각 5억 5천만 원, 3억 7천만 원의 판매고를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